촉매 기능으로서 얘는 중간에 반드시 필요한 거라는 걸
유황이 독성이 있어요. 그런데 이 독성을 잘 <laughs>
무조건 농약부터 먼저 살포를 해야 마음이 편한.
과연 환경적인가, 안정한 것인가.
탄저병 때문에 대란이 일어났거든요.
중소기업이 살아야 전북이 산다. 전북의 히든 챔피언 나라바이오 주식회사 김일호 대표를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나라바이오. 제가 바이오 특화단지 <laughs> 유치에 우리 전라북도가 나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바이오와 연관이 있는 나라바이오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기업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저희 회사는 2018년 4월 4일 창업을 한, 현재는 군산시 국가산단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저희 회사는 천연물질인 유황을 주 원료로 만들어서 유기농업 생산 농가에게 도움을 드리고 또 항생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항생제 많이 쓰고 있죠.
<laughs>
예. 여기에 반대되는 개념, 반대라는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미생물이나 유황과 결한 천연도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 이렇게 저희가 지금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기업을 2018년 설립하셨는데 그 전에 하시던 일은 이 분야가 아니시고 경찰 공무원이셨고 <laughs> 우리 전북과는 연고가 없으셨는데 군산에 둥지를 트셨어요.
저는 원래 충남 대전 사람인데요.
예, 예.
넓고 안정적으로 끝까지 사업을 할 만한 걸 찾다가 보니까, 예, 처음엔 전주에서 하다가 2년 동안 했는데 방문객 수라든가 농민들이 관광버스를 타고 많이 오시는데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마침 그 GM대우와 현대조선소의 그 쇠락으로 땅값이 저렴해진 군산으로 가게 됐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우리에게는 가슴 아픈 일입니다만 2017년, 18년 그 당시였는데 바로 이제 그 빈자리를 찾아서 오셨고 지금은 이제 안정적으로 기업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예. 예.
대한민국 으뜸기업 대통령상을 받으셨고요. 유황하면 이제 친환경 유기농업자재 업계 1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1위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는 <laughs> 어떤 의미 정도일까요?
<laughs> 그게 제가 정말 1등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예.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예.
지금까지는 유황을 청산가리의 원료인 가산가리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녹여서 쓰는 것밖에 몰랐어요. 그러니까 비닐하우스의 비닐이 상한다든지 또 작물들에게 약해가 온다든지 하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유황이 필요하다는 건 알지만 꺼려 했었지요.
예. 예, 예.
저는 그것을 천연물질 그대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토양에 그 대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미생물인 방선균 중 스트레토마이세스 종에 반응을 시켜서 결합해서 유기농업자재로 공시 등록을 했는데 42가지나 되는 병해충에 농약처럼 효과가 있다는 인증을 받아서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에 공식 등록되어 있는 안정되고 검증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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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 뭐 쉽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유황이 독성이 있어요. 그런데 이 독성을 잘 <laughs> 조제하면 항균이라든지 항바이러스, 면역 기능 강화할 수 있는 장점으로 발휘가 되는 대목을 이제 잘 살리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연 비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저보다 더 많이 하시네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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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황은 동전의 양면성처럼 좋은 것과 또 독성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우리 아나운서님의 몸을 구성하는 14대 구성원소 중 8번째 위치에 있는 것도 황이고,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동물, 식물 이런 모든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유기체는 유황이 빠지면 단백질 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에 유황은 일정한 독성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에게 해로운 흰가루라든지 진균류, 이런 벌레 이런 것들을 처치하는데 농약과 같은 우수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저는 그것을 안타깝게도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사용하는 현장을 보고 꼭 이래야 되나?
예. 아.
천연물질을 그대로 사용할 수는 없을까?
예.
그냥 뭐 무모한 도전 끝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인간이 어쨌든 우리가 동식물 모든 재배하는 것들, 사육하는 것들의 최종 소비자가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배하는 것들이 건강해야만 최종 소비자인 인간의 몸에 유익하다. 이건 뭐 단순한 이제 이치인데, 지금 우리가 재배하고 있는 것들을 뭐 친환경, 유기농 내지는 이제 뭐 과연 환경적인가, 안정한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들로 나누고 있는데, 지금 우리 대표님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그렇지 못하다라는 전제하에서 지금 어떤 이런 유황의 천연 미생물을 결합해서 개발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도 어린 손자들이 있고요.
예, 예.
아나운서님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우리 최종 소비자는 안전은 당연하고 우리 몸에 유익한 기능성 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고품질 농산물을 먹고 싶잖아요.
예.
하루 세 끼를 먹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생산하는 현장을 가보면 그렇게 낭만적으로 친환경 유기농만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기후 조건이나 여러 가지 돌발 해충도 있고요.
그렇죠.
부득이 농약을 쓰고 있지요. 근데 그 농약이 우선 작물을 건강하게 한 다음에 어쩔 수 없을 때 차선책으로 쓰는 게 아니라 무조건 농약부터 먼저 살포를 해야 마음이 편한, 예, 그런 계속 그런 전통이 내려오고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거기서 벗어나서 우리가 이 물질은 왜 써야 되는지, 어떤 원리를 가지고 이해를 해야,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해를 하면서 사용하면 농약 사용량을 현저히 줄일 수가 있는데, 그 대안으로 저는 천연 물질인 유황을 가지고 유기농업 자재이지만 농약처럼 42가지나 되는 병해충의 방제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인정받아서 국가에 공식 등록되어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어렸을 때만 해도요, 과거에 비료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퇴비나 거름을 항상 <laughs> 늘 쌓아놓고 그것이 이제 밑거름이 되는 것으로 이해를 했었는데, 산업화 속에서 역시 농업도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는데 그 화학적 비료도 그만큼 성장을 한 것에 비해서 지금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유기농업이 우리 인간에게 좀 필요한 분야이다. 그렇기 때문에 유황과 천연 미생물을 결합해서 유기농업 자재로 우리가 많이 발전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어떤 작물인지든 어떤 작물이든지 이거 다 적용이 됩니까?
물론입니다. 네. 뭐 가정에서 기르는 화초에서 시작해서 그 쌀, 과일, 모든 작물 다 필요한 것이고요.
예, 예.
이게 빠졌을 때에는 유황이라는 물질이 빠지면, 유황이라는 물질은 이제 그 토양이나 작물 체내에서 물질과 물질을 서로 끌어당겨서 에너지를 바꿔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촉매제거든요.
예, 예.
이걸 빼놓고 다른 방법을 쓰려니까 과용할 수밖에 없던 거예요. 우리 농민들은 잘 압니다. 기술센터에서 교육을 받으셔서 아무리 좋은 걸 많이 줘도 20%밖에 못 먹는다.
예, 예.
나머지 80%는 토양에 쌓여서 염류 집적 장애를 일으키니 과용하지 말아라 했지만, 더 비싼 비료, 더 빠른 효과를 나타내는 비료를 찾아서 농민들은 거기다가 자꾸 도전을 하시는 거죠.
아. 예, 예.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그러나 이 촉매제를 꼭 사용하면 그런 비료나 농약을 과용하지 않아도 만족할 수 있는 답을 얻을 수 있는데, 최근에 그 성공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예. 아니, 우리 방송에도 그 귀농귀촌한 농업 관련된 기업들, 식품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참여를 하셨는데, 사실 1차 생산이 가장 중요할 텐데, 그렇죠? 양으로 보나 질적으로 보나, 이런 유기농 자재를 통해서 건강한 생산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시작점이 될 텐데, 그 부분을 강조하고 계셨습니다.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냐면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전국 사과 품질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게 우리 대표님의 이 유기농 자재를 사용한 결과입니까?
<laughs> 예, 저는 경남 함양에 계시는 에덴 농장의 오성섭 씨라고, 이분은 농민이 아니고 기업은행 용산지점장님이셨는데 주말마다 내려와서 서울에서 함양까지 내려와서 아버지가 지으시던 과일밭을 가꾸셨는데
예. 예. 과일 산업대전에서 황금사과로 대상을 받으셨네요, 이분이.
대상 받으셨어요. 근데 그분은 그때 저희 그 유튜브 방송을 보고 알게 돼가지고 꾸준히 공부를 하셨고 저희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셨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분도 이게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모든 걸 해결할 것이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촉매 기능으로서 얘는 중간에 반드시 필요한 거라는 걸 원리를 이해하고 농사를 지으셔서 결국은 작년에는 고추나 특히 사과에 있어서는 탄저병 때문에 대란이 일어났거든요.
예. 예.
지금 사과 하나에 5,000원씩 하는 수준까지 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이분은 거의 실패 없이 저희 이 방법을 이용하신 분들은 나는 탄저 없는데? 이러면서 주위 사람들한테 부러움을 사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성공한 사례가 있는데 그 오성섭 씨의 경우는 사과뿐 아니라 양파, 곶감 뭐 이런 것까지 그 유황을 접목해서 예, 우리 지리산 자락에서 생산하는 유황농산물 안심하고 드십시오 하면서 돈도 잘 벌고 존경받는 농업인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야. 예. 예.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면요. 이 작물이 성장하기 위해서 16가지 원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제2다량 원소에 이 황이 들어가는데요. 이 황이 무엇을 하느냐. 아미노산 시스테인과 단백질의 구성 원소이면서 엽록소 형성에 관여하는 꼭 필요한 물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촉매라는 말씀을 강조를 하셨는데 이 사과에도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습니다.
예. 우리 농도에 절실하게 필요한 분야 아닐까 싶은데 어떠세요? 지금 농민들 많이 보급하고 계세요?
예, 저희가 창업한 지 4년 만에 좀 맨주먹으로 시작해서 100억 달성을 했고요.
예, 예. 아, 매출.
<laughs>
그럼 수출도 하고 계십니까?
예, 수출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코로나 때문에 잘 나가다가 중단됐었는데 다시 이제 여러 국가에서 하고 있고 지금 그 태국 방콕에서 논산 딸기 축제를 논산 시장님께서 했어요.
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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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근데 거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 이제 논산 딸기도 오고 우리 공장을 방문하러 오겠다 해서 태국에도 좋은 일이 또 생길 것 같습니다.
아, 딸기 하면 우리 원주 삼례 딸기 또 뭐, 이, <laughs> 주동 딸기, 네, 복숭아.
예, 완주 산내 딸기, 전주 복숭아 이 지역에도 좋은 거 많죠.
예, 예. 수출을 보니까 뭐 호주, 뉴질랜드, 일본, 미국, 터키 할 것 없이 중국까지 지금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100억. 글쎄요. 그러니까 유기농 어떻게 액체 비료입니까? 아니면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겁니까? 저희가 뭐 시중에서 살 수 있는 겁니까?
예, 그거는 이제 액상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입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
예.
액상으로 되어 있는 것은 맹물에다가 제일 먼저 1번으로 타면 됩니다. 예를 들어 비율은 뭐 500리터 물에 1리터 하나 정도.
비율이 있겠네요. 비율이. 예. 하하하.
예, 예.
예. 이게 이제 어느 정도의 어떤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를 좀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저는 이제 이런 기술을 근간으로 어떤 결과를 나타내는지에 대한 거와 원리를 밝힌 SCI급 국제학술지 논문을 7편을 가지고 있고요.
제독 유황 관련된 논문이네요.
그렇습니다.
보니까 찾아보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요, 이 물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잘 활용하면 어느 누구나 쉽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데 이거 하나 갖고 다 된다는 게 아니라 빠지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직원 채용은 몇 분이나 지금 하고 계세요?
지금은 30명이 좀 안 됩니다만, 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일하고 계시네요.
<laughs> 좀 더 늘려서 지역적으로 좀 도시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려움은 있지만, 예, 그러나 여러 가지 저희들이 그 직원들에 대한 인권 대우를, 인권 존중을 해준다든지 해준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올해 기업의 계획 매출은 어느 정도 잡고 계세요?
올해 작년에 우리가 코로나와 러시아 전쟁 이후로 매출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예.
사실은. 예, 금년에는 다시 100억의 그 영광을 환원시키려고 합니다. 작년에 좀 떨어졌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회사는 한번 현장 <laughs> 취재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예.
아이고, 오십시오.
우리 농도에 특히 바이오 특화단지 유치에 앞장서고 있는 전라북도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군산에 자리 잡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직원들 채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나라바이오 주식회사 김일호 대표였고요. 감사의 말씀드리고 내일 더 알찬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죠. 함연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